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민주당 최고위원 강민구 위원의 이재명은 민주당의 아버지라는 발언이 또 엉뚱한 곳에서 지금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 이 강민구 최고위원은 이재명 당대표가 직접 지명한 사람입니다. 민주당 대구시당 위원장이죠. 그런데 이 강민구 위원이 본인이 말한 그 최고위원회에서 말한 어떤 내용들이 이런 거였죠. 한 번 더 복기를 해드리면, 민주당의 아버지는 이재명 대표님, 위대하신 수령, 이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민주당의 아버지는 이재명 대표님, 집안의 큰 어른으로서 이재명 대표께서는 총선 직후부터 영남민주당의 발전과 전진에 계속 관심을 가져주셨다. 국민의힘이 영남당이 된 지금 오히려 민주당의 동진 전략은 계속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하셨다. 뭐 이렇게 말했죠. 이렇게 말하니까 지금 뭐 국민의힘뿐만이 아니고 언론에서 아니 민주당이 무슨 이재명 개인당이냐, 거의 전체주의 정당이냐, 위대하신 수령 이거하고 뭐가 다르냐, 이런 비판 여론이 빗발쳤죠. 그랬더니 강민구 최고위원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핸델이 음악의 어머니라고 한 것을 왜 남자를 어머니라고 하느냐며 반문하는 격이다. 또 이렇게 깊은 인사는 영남 남인의 예법이다. 이런 해명글을 올렸어요. 그래서 영남 남인의 예법이다. 이 말이 나오자마자 지금 영남 유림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무슨 소리냐? 지금 영남 유림들이 지금 이제 그 아시는 것처럼 이 사림들을 구분할 때 경북 안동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그 TK 지역은 퇴계 이황 선생의 사상을 존중하는, 존경하는 남인들, 남쪽 남자를 씁니다. 남인들 어떤 그런 모임이 있고, 그런 모임이 있었고, 세력이 있었고, 북인이라고 또 있어요. 동서남 북 할 때 북인은 남명 조식 선생을 이렇게 흠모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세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로 지리산, 진주, 함양산청 뭐 이쪽. 예. 그러니까 영남사림은 남인, 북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영남 남인 중에 이제 영남 사림 중에 남인들, 대구 경북 쪽에 있는 영남 유림들이 지금 발끈했습니다. 어떻게 발끈했느냐? 성균관 유도회, 경북 도본부 및 영남 유림단체는 성명을 냈는데, 조선 성리학의 거유인 퇴계 이황 선생이 일평생을 관통해 지켜가고자 했던 겸손과 검소, 남녀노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상대를 배려하려고 했던 삶과 철학이 왜곡당하고 폄훼당하는 지금의 정치현실이 개탄스럽다. 특히 도대체 이 강민구가 말한 도대체 영남 남인의 예법 어디에 아버지 운운하는 아부의 극치스러움이 있단 말인가? 퇴계 이황의 학풍을 이어받은 영남 양반 인사 예법 어디에 새의 깃털처럼 가벼운 언행이 있단 말인가? 이렇게 강민구 최고위원의 발언을 아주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특히 이 유림단체는 퇴계 이황 선생은 배운 대로 실천하셨는데 제자와 가족, 여자 종의 사정과 심정까지 헤아리셨다. 자신을 끝없이 낮춤으로써 모든 이들의 존경을 받았는데 또 그럼으로써 자기도 완성시키고 다른 사람도 완성시키고자 했다. 자신의 정치적인 영달을 위해서 아부의 극치를 존경의 마음으로 포장하는 처사는 나란 일을 하려는 정치인으로서는 자질이 부족하다. 강민구 최고위원은 퇴계 학풍을 왜곡하고 영남 남인들의 자존심에 상처를 준 것에 대해서 조속히 사과하고 매사언행에 신중하기를 촉구한다. 그리고 이 유림단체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도 한마디 했습니다. 소속 정치인들에게 사실로 확인되지 않은 유학자들에 대한 왜곡과 폄훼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자중시키고 영남 유림들에게 즉각 사죄하라. 이런 성명을 발표했어요. 지금 이 강민구 최고위원의 민주당, 이재명 당대표는 민주당의 아버지, 집안의 큰 어른, 이렇게 깊은 인사는 영남 남인의 예법, 이런 발언이 지금 파문을 일으키고 있죠. 그랬더니 이 천준호 당대표 비서실장이 CBS 방송에 나와서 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 이 강민구 최고위원과 관련해서 이재명 당대표가 직접 그런 발언을 좀 말려달라. 이재명 대표도 불안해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이 대표가 제발 좀 그러지 말아라, 말려달라 이야기를 따로 했대요. 그러면서 이제 해명이라고 하는 말이 이런 겁니다. 강민구 최고위원이 최근 부친상을 당했는데 상을 막 마치고 온 건데 아버지에 대한 애틋함이 묻어있는 특수한 환경에 처지에서 감성적인 언어를 아마 하시게 된 것 같다. 강 최고위원도 누를 끼친 것 같아 죄송하다라고 했다. 자, 이걸 보면요. 지금 강민구 최고위원도 그렇고 지금 민주당 일각에서 퍼지고 있는 이 안 좋은 현상이 뭐냐면요. 공과 사를 잘 구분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버지의 부친상은 부친상이고 그건 사적인 일이잖아요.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발언하는 것은 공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공과 사를 혼동하면 안 되는데 이 공과 사를 혼동하는 어떤 그런 어떤 환경, 어떤 행태 이런 것들이 지금 민주당을 어떤 큰 위기로 몰아가고 있죠. 지금 이재명 당대표에 대해서 민주당의 아버지 또는 뭐 큰 어른, 그리고 반발이 빗발치자 이런 건 영남 남인의 예법, 이렇게 둘러대는 것은 어떻게 보면 공과 사가 잘 구분이 안 돼 있는 어떤 공적인 일을 하는 정치인으로서는 정말 삼가해야 될 어떤 발언인데, 이런 발언을 나온 것은 지금 이재명 민주당 대표부터 아주 망언을 쏟아내잖아요. 뭐 언론이 검찰의 애완견이라는 둥 이런 식의 또 비판이 나오면 또 둘러대고 이 똑같은 행태입니다. 그러니까 강민구 최고위원의 행태나 이재명 당대표의 행태나 거의 유사하죠. 윗물이 탁하니 아랫물도 탁하기 마련이죠. 이런 측면에서 지금 강민구 최고위원의 어떤 이런 어처구니 없는 발언, 그리고 민주당의 어떤 대처, 이런 걸 보면 사실상 민주당이 지금 정치는 원래 말로 하는 허업이라고 하는데 이 말에서 너무 잦은 실수와 에러가 나오게 되면 이 국민적인 심판은 당연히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이 강민구 최고위원의 어떤 발언은 두고두고 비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